안녕하세요. 어, 일산 서구 대화동 대화마을 일 단지 어, 자이아파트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어, 이 대화마을 어, 자유로 쪽에 붙어 있는 곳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대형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 곳인데 어, 거래량은 많지 않을 겁니다. 어, 거리가 좀 있어서 어, 교통편이나 이런 것이 좀 불편한데, 앞으로 이제 이 주변 개발로 인해서는 많은 가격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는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자이아파트가 이곳에 있죠. 그리고 대송중학교와 대화초등학교, 어, 대화고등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이 테크노밸리가 어, 단지 앞쪽으로 있습니다. 어, 지금 이쪽으로는 이 경제자유구역으로 지금 경기도에서는 지정이 돼서 어, 이 국가 승인을 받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테크노밸리 같은 경우는 어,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일, 삼 킨텍스죠. 여기도 지금 공사 중에 있기 때문에 이 주변 개발로 인해서 이 대화마을도 큰 변화가 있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이천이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삼백이십구 세대가 되겠고, 어, 주차 대수는 육백칠십 대, 세대당 이 점 영사 대가 되겠고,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적용이 됐네요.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대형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백십팔 점 공사입니다. 십구 년도에 사억 이천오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이십 년도 여덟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육억 천오백, 최저가가 사억에 됐네요. 이십일 년도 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는 육억 육천, 최저가는 삼억 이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칠억 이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거래가 없었고 이십오 년도에도 아직 거래가 없네요. 현재 매물가는 육억에 나와 있고 전세는 사억. 어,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십 년도 가격까지 지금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십삼 년도부터 거래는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공오입니다. 십구 년도에 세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이천삼백, 최저가가 삼억 이천삼백, 이십 년도 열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오천, 최저가가 사억 팔백에 됐고요. 이십일 년도 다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오천, 최저가가 육억 구천오백에 됐습니다. 이십이 년도 육억 구천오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이십삼 년도 삼억 삼천삼백칠십에 직거래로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이십사 년도 거래가 없었고 이십오 년도 최고가가 오억에 거래가 됐고 최저가가 사억 구천, 두 개가 거래가 됐네요. 어, 여기도 이십 년도 가격보다도 더 낮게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현재 매물가도 오억 삼천, 전세는 사억에 나와 있습니다. 전용면적 백육십삼 점 사육입니다. 십구 년도에 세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구천, 최저가가 사억 사천팔백, 이십 년도 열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오억 오천, 최저가가 사억 팔천, 이십일 년도에는 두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오백, 최저가가 육억에 됐네요. 이십이 년도 칠억 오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 이십삼 년도 다섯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칠억 오천, 최저가가 육억 구천오백, 이십사 년도 오억 팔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이십오 년도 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육천, 최저가가 육억 이천에 거래가 됐네요. 현재 매물가 육억 이천, 전세는 사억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대화마을 일 단지 자이 아파트를 둘러봤는데요. 아, 여기 같은 경우도 이십 년도 가격까지 거의 조정을 받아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 거래량이 많지 않고 또 위치적으로도 현재로서는 어, 그닥 선호할 수 있는 위치는 아니라고 볼 수 있지만 대형 평수가 필요한 분들은 이러한 곳을 한번 생각해 보셔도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주변 개발로 인해서 중장기적으로 많은 변화가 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